나미 잘한다. 그렇지. 그리고 자기 궁 있잖아. 얘네 근처에 올 때 궁 쏴! 날려! Nice! Nice good shot. 너무 다 썼네. 지금 좋았다. 자기가 쩔었어.
잘했지 뭐.
완전 잘했어. 최강
제가 되게 잘한다. Good shot 은자님.
Nice
웃으면서 계속 웃으면서 봤다고 우리 아가씨가.
살짝 빼고 자기야.
오!
괜찮아, 우리 아닐걸? 열매야 안녕.
괜히 무서워.
아, 우리 자기 이제 잘하네.
이?
가자. 마늘 좋아. 잘했고요. 너무 많아요.
우와, 진짜 좋아하시나 보다 우리 아가씨.
왜?
내일 부천에 축구 보러 간다고 개막해서.
자기 조심.
우와, 대박. 나 내일 잘하면 부천 갈 수도 있는데. 확실하진 않고. 근데 내일 이모님이 오셔가지고 확실히 모르겠어.
나를 공격하는 애들이 있어서 악플이 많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때문에 김팀장까지 욕먹어서 미안해 죽겠어.
은편덕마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뿅.
고상님이 김나미 팀장님 될 듯이래요. <laughs> 김나미 팀장.
그게 왜? 아, 나미. 나이스. 가자.
오.
자기야. 나이스. 나이스 궁 좋아. 나이스. 이 자식 보소. 그렇지, 자기 쩔었다. 가자 가자. 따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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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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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줘 피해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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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3초 2초 1초. 자기야.
응?
자기 쩔었어 방금.
진짜?
자기 미쳤어. 자기 지금 미쳤어 진짜. 자기 쩔었어. 와.
자기 위에 조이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와, 자기 진짜 지금 예술이었어 방금.
근데 자기 살리려고.
지금 나 지켜준 거 지금 미쳤어 자기야.
자기야, 나 이제 마나 없으니까 조심해야 돼. 아이고.
비켜봐. 나이스. 카타 왔고. 자, 일로 와봐 자기야. 안돼! 아이.
가자, 빼자, 자기야. 까비 까비. 아, 우리 편 좋아하는 자기가 나 완전 잘 살렸다. 지금 쩔었어. 와.
요 이러시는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기가 나만 봐, 나만 봐, 진짜. 와, 쩔었어.
카타가 너무 무리했어. 맞아요.
카타 무리했고 우리 편 다 무리했어 방금.
오!
나 아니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괜찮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가 이게 한타가 조금 불리할 수도 있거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먼저 빼야 돼. 그렇지. 아, 첫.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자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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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왜? 몇 명인데?
위에 왔어.
몇 명인데? 몇 명인데?
모르겠어. 한 명 봤어, 일단. 아, 미안해. 아닌가 봐. 한 명, 한 명 봤어.
오키도키. 아, 이거 가주긴 가줘야겠다. 가자, 미드 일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은팸님이 잘한디요, 우리.
자기 잘해.
부유한 딱 내 스타일.
자기 조심.
우리 열매님, 안녕하세요. 우리 열매님, 오랜만이에요.
가자. Nice. Top 고속도로 났고.
어휴, top 안 가줘도 되나?
제압되었습니다.
Nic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좋았고. 이거 부시고. 나이스. 이거 먹어주고. 지금 나쁘지 않아, 우리.
응.
뒤에서 든든하다고 해요. 저 지금 너무 든든해요. 김 팀장이 날 너무 지켜주니까.
우리 서버님!
누구?
우리 서버님, 영상후원 감사합니다.
아, 윤 서고 서고 왔어?
우리 서버님.
아, 서고 서고. 윤 서고 서고 서고.
저거다.
안 돼.
적을 입니다.
아, 까비. 하하하. 저거 되게 귀여운데. 네, 이번 판 CS 좋아요.
너무 웃기다, 저거.
나이스, 좋고, 나쁘지 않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자. 자기야, 조심.
아이, 저거 참 좋았는데. 자기 조심해.
가자. 자기야, 조심, 조심. 뭐야, 씨.
오빠 살려줘. Nice. Thank you. 자기 자기 thank you.
이리 와, 이리 와.
Nice.
우리 서머님 감사해요. 완전 귀여우신 형수님이래. 에이.
뭐 아까?
아니,
그 영상? 아, 귀엽지 자기.
그거 되게 재밌었는데.
아, 최고지.
저 영상에 살쪘다고 썼더니 상무 형이 키키키키 댓글 씀.
어우, 쟤 뭐해?
맞아요, 고상님 술 취해가지고 제가 술
쟤 뭐해? 그렇지, 체력!
막을 수 없습니다.
밑에 가져야 되나?
아니, 늦었어.
제가 술을 먹으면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게 잠이 많아져가지고 졸려해가지고.
자기야, 조심. 거기 와드 받고 와.
네.
어, 됐어.
올 것 같은데?
어, 조심해, 그럼.
숨어보시지.
어, 뭐야? 오씨! 어, 뭐야? 몇 대를 맞은 거야? 아, 이런.
자기야 조심해, 괜찮아?
오빠 괜찮아.
자기야 조심해. 쟤네 위로 올라간다 막.
아, 집 가야겠다.
집 갔다 와.
충성심도 결국은 돈.
잘한다.
잠시일 뿐 골드는 영원.
와, 우리 자기 안 죽고 잘한다. 001 좋아. 나도 001. 자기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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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렇지, 나이스.
나부터 살자.
그거 자기한테 뭐 쏘는 거 뭘로 쏴? 단축키 있어?
아니, 그냥
없어?
나에게 중요한 가치는
W 나한테 눌러.
그거 나중에 T나 뭐 이런 거 누르면은 그런 거 맞춰놓으면 좋아.
아, 그래? 이번 판 이길 것 같대요, 은팸님이.
진짜?
응.
이거나 먹어라.
12대 12야. 장이야, 장난 아니야, 이번 판.
우와, 완전 막상막한데?
어.
김창호?
응.
페가수스님 안녕하세요. 업데이트 끝났는데요. 오늘은 방송도 늦게 켰고 대표님이 배그 같이 하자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배그 아니 롤 하자고 하셔가지고 롤 할게요, 오늘은.
롤. 나이스. 자, 이제 가자. 아, 배그가 맨날 똑같아서 여러분.
요즘에 약간 좀 이렇게
미안해가지고. 가자, 조심. 그거 밟으면 안 돼.
응.
나이스.
나이스, 이거 좋고.
약간 막
롤도 재밌대. 괜찮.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죄송해. 오? 롤은 모르겠으나 이번 판 이김 2만 후원가요?
누가?
우리 썩어님.
윤 썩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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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썩어.
썩어님, 아, 잘 모르는데 후원해주시는 게 너무 죄송해가지고.
나이스. 자기야 뒤로 쿵! 나이스! 죽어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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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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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자기가 쩔었고요. 쩔었고요.
쟤 있다.
자! Nice! Triple kill! 아, 이거.
되게 잘한다. 왜 이렇게 잘해?
이거 갔어. 이거 우리 편 이거 저거 없애야 되나?
나 소름 돋았어.
자기 완전 잘했어.
오, 은자님 왜, 오, 회장님.
자기가 더 잘했어. 나이스!
오, 회장님.
나이스! 점멸을 아끼지 않았어요.
오, 회장님.
트리플 킬 지렸고.
오, 회장님.
너무 잘했다.
<laughs> 페가소스라 그랬나봐, 내가. 페가수스님.
나이스! 맞이란 말이야. 나이스. 자기 살리기!
우와!
자기 살리기! 아하, 까비! 자기 살리려고 그랬는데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요.
자기만 살면 돼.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자기만 살면 돼요. 난 죽는 거야 해도 무섭지 않아.
나이스.
자기만
에너지 다른 거 보소.
지킬 수 있으면 돼.
나이스!
이기겠다, 이기겠어.
이길 수 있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팀장님이 밥상 다 차려주신 거예요.
맞아.
우리 고상님이.
맞아. 진짜야, 자기야. 자기가 완전 잘했어. 피자 잘 썼다고. 나이스.
아, 은자님이 그러신 거죠? 페가소스님이라고.
차!
귀여워, 우리 은자님.
나이스.
자기 좀만 기다려. 어디 갔어?
아. Nice.
우리 자기 조심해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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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겼다! 나이스 지렸고요.
이겼다.
자기 이번 판 너무 완벽했다, 우리. 어?
그래?
어. 너무 완벽했어.
우리 괜찮다.
너무 완벽했어. 쩔었어.
시비르 강한 정신력.
와, 나미. 유쾌한 팀워크. 쩔었어. 둘이 호흡.
오, 이거.